저 사장님 혹시 지나가 지나가. 이거 지키면은 절대 배달 못해. 배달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볼까? 안녕하세요. 자전거의 편안함을 더하다 코지모빌리티입니다. 오늘은 X-RIDER X200MAX 제품 가지고 배달업을 잠깐 해볼까 합니다. 오늘 고객님들이 저희 채널을 보고 이 제품은 배달하기 불편해요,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몸소 실천해볼까 합니다. 아직 바깥 날씨가 추워가지고 완벽 무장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쿠팡 이츠 앱인데 처음 해봐가지고 좀 낯서네요 이게. 물어보네요. 안전모, 안전보안경, 안전의복, 장갑, 토시, 보호대 착용하셨냐? 오케이, 다 오케이. 넘어갑니다. 명촌 초등학교 옆에 근데 많이 없네요, 물건이 뭐가. 일단 근처에 뭐 처음이니까 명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5분이나 걸려. 출발! 갔다 올게요. 문 좀 닫아줘. 저기 문 좀 닫아줘. 이거 맞네, 이렇게 하는 거.
와, 이게 TV 보러 나오는구나.
나 처음 해봐가지고 예행 연습을 해봤어야 했나? 배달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볼까? 자전거 도로 뭐 이거 안 되겠고 차도로 가야겠네. 차도로 가야겠습니다. 오! 빵! 그러시면 안 돼요. 교통법규 준수. 신호는 빨간불.
아마 자전거로 배달하신 분들 이거 다 안 지킬 거예요.
못 지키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로 가고.
이거 지키면은 절대 배달 못해. 원래 보행자 있으면 멈춰야 하거든? 멈추지도 않잖아. 방금 가잖아. 현재 배터리 전압은 53.4V 출발했고요. 지금 0.6km 탔습니다. 600m 왔어요. 근데 맥스 배달하기에 아직 쇼버가 좀 많이 물르네. 많이 내려가네.
중고도 없는데?
다 작은데 지금?
울산이 다 작네?
북구도 작고.
북구 저 위쪽은 없나?
없어요. 그냥 없는데요? 식당이? 이걸 쓰는 식당이?
뭐 아무도 밥을 안 먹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3시라서.
아씨,
이동안 배창, 이동하면은 이쪽 근처로 가라는 것 같은데?
가보자. 이거 배달 콜이 많이 없어가지고. 지나가, 지나가. 어서 오세요. 빨리 와. 지나가.
자경단도 아니고.
이거 이동을 우리가 이렇게 이동을 해야 하는데, 라이더들처럼 이동을 해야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게 콜을 잡을 수... 어?
배달? 콜? 콜이 왔어요?
아니 콜이 아니라 이거 뭘 나타내는 거지? 이게 요 근처에 식당이 많다는 거 알려주는 건가?
네, 식당이 있다고. 이걸 쓴다고. 이거를 프랜차이즈 쓴다고.
응. 대기 주문이 없어. 이거 기다려야 하는 건가 그러면은?
주문을 찾고 있대요.
요 근처에 주문을 찾고 있나 보네.
그런가 보네.
나는 이거 하면은 막 뜰 줄 알았거든. 요 동네가 없긴 한데, 없긴 하네.
근데 배달의 민족이 진짜 많거든요. 그 형도 보니까 배민이 제일 많았어요.
쿠팡이츠가 요즘에 핫하다는데. 근데 배민을 하려니까 배민은 보험료를 내라고 하더라고.
근데 그 형님이 쿠팡이
저 사장님 혹시 배달 어떤 어플 쓰세요? 배민 쓰시는 거예요? 아, 배달 하시는 분들 다 배민 쓰시는 거예요? 쿠팡 쓰세요? 쿠팡이츠?
쿠팡은 저는 아직 쿠팡 안 써요.
쿠팡 많이 안 쓰시나 보네요. 찍고 유튜브 컨텐츠 찍고 있는데 하나도 없어요, 쿠팡은. 왜? 아니 쿠팡이 서울에만 그런갑네. 서울에만 쿠팡이 잘 되나 보네. 아니 여기 아니야. 이쪽 안 하네. 여기네.
아, 네.
배스킨 라빈스잖아 아까.
바로 앞이던데 근데? 3,000원짜리.
아, 퀵 배송인데? 원래 이렇게 빨리 안 가요.
가자.
갑시다. 대표님 가셔야죠, 맞죠? 아, 근처일걸요, 3,000원 잡아. 와, 높다. 오. <laughs> 이 브레이크 버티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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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그래도 올라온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하셨어요?
야, 근데 이 동네 진짜 빡시다.
네, 그쵸.
경사 이거.
아, 그리고 브레이크 밀릴까봐 무서워요.
야, 이거를 앵나고 올라와?
그러니까. 콜을 잡으러. 아, 진짜네. 바로 앞이네. 바로 앞이네.
예, 아, 절로 갈걸.
예.
얘가 저쪽으로 가라는 거야, 루트를.
뭐 원래가 자주 할 일은 없지만.
나는 내 본업을 해야지.
오케이. 고!
아, 이거 애들 왜 놓놨지? 철망을.
그거 어떡해요?
아씨,
차문.
이거 잘만 하면은 길만 잘 찾으면 한 시간에 10,000원 벌겠는데.
근데 길을 좀 잘 알아야 할 것 같긴 해요, 확실히.
길이 중요하다. 그래, 이게 중요한 게 내 나와바리.
그치, 내 나와버려.
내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 거기서 하는 게 제일 베스트 할 것 같아.
배터리 아직 4칸이죠. 풀이죠.
아직 가득. 생각보다
내가 한 6시간, 7시간 해도 될 것 같은데.
하겠다.
네.
근데 이게 계속적으로 그렇게 뛰는 게 아니니까, 콜을. 40A 돌면은 종일 돌겠다. 이렇게 가면은.
그러니까 1시간 하면 뭐 두세 건만 해줘도, 방금 같은 경우는 솔직히 가까워.
우리 지금 시간 연장 얼마지?
5,000원.
5,000원이잖아. 야, 5,000원이면 완전 거전데? 한 시간에 5,000원밖에 안 해.
거저까지는 아니야.
어?
거저까지는 아니고.
까지지. 내가 제대로 배송만 했다 하면은, 내가 길 알고 제대로 배송했다 하면은, 그러니까 피크 시간에.
그치. 세네 건 할 수 있었어요, 솔직히. 그리고 지금 어플 한 개밖에 안 쓰시잖아요. 근데 만약 배민 기준이었으면 더 했지.
배민에, 그 아까 저 배민에 요기요도 있고, 세 개 다 써버리면은, 이 5시에 퇴근하자마자 바로 시작하면은 피크타임.
그죠? 파트타임 얼마나.
어디고?
이거
아니, 그대로 그냥 가면 되네. 여기 아까 우리 왔던 길, 그쵸?
네.
이쪽 편인 것 같은데?
세 번째.
지금 나온 지 몇 시간 됐죠?
3시간 됐는데, 씨.
3시간, 3시간 만에 세 번째 콜 갑니다. 빡세네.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콜 받는 법 몰라? 그게 커요.
아예 몰랐지.
2시간 동안 생큐였어.
그리고 그 시간을 모르고 나왔지. 콜이 뜨는 시간에.
여기 아닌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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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녕하세요. 배달이요, 쿠팡이요. 네, 수고하세요. 아유.
그래도 이 정도 빨리 온 것 같은데? 엄청 빨리 온 것 같은데.
빨리, 아니, 뺑 돌아왔다. 얘 따라오니까 또 뺑 돌아왔네.
그래도 5분도 안 걸렸어요. 보통 배달 픽업하고 한 10분 걸리는데.
샵. 많이 추워요. 이게 한번 하고 또 2만 뭐 주는 거 있지? 또.
잡았어.
돈가스. 이거 보니까 조리 다 되고 포장까지 다 하고 부른다.
아, 그렇네. 그러니까 저도 이번 처음 알았어.
경찰서 옆에? 강 건너가야 한다.
어?
강 건너가야 한다.
강 건너면 우리 그쪽 아닌가?
어?
가게 아니에요, 가게?
어. 거기로 가는 거야 이제?
근데 이걸 5개 하기엔 좀 리뷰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다. 개수가. 와, 바람 많이 분다.
네, 좀 멀어. 북구청이야.
근데 X-RIDER 이거 하면은 자전거 도로도 가고 이래가지고 배달하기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도로도 사실 왔다 갔다 거릴 수 있어.
차도에 제일 가장자리 갈 수 있고, 근데 자전거 도로가 있으면은 차도에 진입하면 안 돼. 법적으로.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차도에 들어가면 안 되고, 자전거 도로가 없는 데서는 차도로 가라, 그렇게 돼 있어.
차도로 가도 되고.
그리고 번호판 안 다는 애들은 좌회전이 안 돼. 1차선 진입이 안 돼. 신호등으로 해서 크게 크게 건너라. 이거 아주 불합리한 법이야. 되게 뭐랄까, 그냥 배려가 없는 법이지. 일단
갑시다, 갑시다. 뭐야, 뭐야, 뭐야.
그런 것 같. 이거 하고 가자. 너무 힘들다. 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다. 잘 여기로 가야 돼. 차가 와서.
와, 씨. 미쳤다. 미치겠다, 와.
아, 여기서 배달 못할 것 같다.
여긴 박스.
와, 경산 씨.
여긴 진짜 빡세요. 와, 좀 끌고 올라왔어.
와, 내가 아까 못 올라왔다.
힘들어서. 빡세다.
진짜 빡시지.
와, 브레이크 될까? 후.
얼마 벌었노? 12,183원. 자, 오늘 배달 체험 몇 시간 했지? 3시간, 4시간?
정확히 따지면 2시간 정도 했죠.
몇 시에 나왔노, 우리?
우리가 4시에 나왔거든요.
아까 4시에 나와서
지금 6시 반.
2시간 반?
근데 거기서 1시간은 빼야죠.
2시간 40분?
왜냐면 1시간 헛짓했잖아요.
어쨌든 2시간 정도 돌았고요. 엑스라이더 배터리 소모가 거의 뭐 많이 없네. 49 한 칸도 안 깎였어요. 한 칸도 안 깎였어요. 언덕 산을 그렇게 성을 올라갔는데 한 칸도 안 깎였어. 와, 아까 다리 터지는 줄 알았네. 진짜 다리 터질 뻔했습니다. 진짜 빡셌어요. 아유.
누가 왔네요. 고객님인가? 오늘 배달 해보셨는데 엑스라이더로 어떠셨는지 총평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엑스라이더로 배달을 하고, 일단 엑스라이더랑 기체 X200 맥스로 했는데 500W 모터입니다. 500W 모터에서 낼 수 있는 그 언덕발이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성을 올라갔어요. 성. 조금 페달링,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달링도 하면서 올라갔고 배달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요. 뭐 그 정도의 언덕을 가진 곳이 많이 없으니까요. 500W X200 맥스로 가지고도 배달하는데 문제가 없었다. 일단 평가해드리고, 그리고 X200 맥스가 쇼바가 되게 푹신해요. 시트도 되게 푹신해요. 하루 종일 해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제가 2시간 했는데 엉덩이가 아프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대신 뭐랄까 처음 하다 보니까 되게 여러 가지 신경이 너무 많이 썼어요. 차도 사이에 다니고 그리고 자전거 도로와 차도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도로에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을 뿐 기체나 배달하는 거에는 좀 어려움이 없었다.
만약에 X-RIDER X200 맥스로 배달 부업을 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건가요?
Delivery rack 설치하니까 보통 우리 엑스라이더 손님들이 42리터가 많이 나갔는데 delivery rack이 더 길어요. 뒤에가 더 길다 보니까 68리터? 아, 62 몇 리터지? 62리터? 62리터를 설치하니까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뭐 많이 실을 수도 있고 rack이 더 단단하다 보니까 더 많이 실어도 문제 없을 것 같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배달하시는 분들은 듀얼로 가세요. 이게 서스펜션이 찰랑찰랑거리니까 좋긴 한데 무거운 걸 많이 실어버리면 더 내려가니까 아무래도 기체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그때는 쇼바가 두 개 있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배달 한번 컨텐츠를 부탁드리며, 네.
네, 그 다음 배달 컨텐츠는 IB 듀얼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IB듀얼 배달 라이드 세트도 운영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IB사의 IB 듀얼 40과 20A짜리 두 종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배달 렌탈 시간 4시간입니다. 자, 이상 자전거의 편안함을 더하다 코지모빌리티에서 배달 체험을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배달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체험하고 배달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상 코지모빌리티에서 체험기를 전달해드렸습니다. 안녕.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혹시나 원하시는 기체도 배달을 해달라 요청하시면은 진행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